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뭐, 러블리즈 예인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. 바로 어제가 어, 셋째 주 월요일 성년의 날이잖아요. 스승의 날과 겹쳤었는데 그 성년의 날이 사실 저는 성년의 날인 줄도 몰랐고 그날이 팬분들이 말해주셔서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내가 축하받아야 하는 날이구나라는 걸 그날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예쁜 장미꽃을 안고 이렇게 영상을 짧게나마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찍고 있습니다. 어, 어제 진짜 러블리너스 여러분 덕분에 사실 부모님한테도 연락을 못 받았거든요. 성년의 날이라고. 근데 <laughs> 우리 러블리너스한테 축하받아서 너무너무 진짜 행복한 하루였고 앞으로 스무 살이 된 예인이 더 멋진 여성이 될 테니까 <laughs> 멋진 여성이 될 테니까 네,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진짜 러블리너스 너무 고마워요. 스무 살 정예인 화이팅! 성년의 정예인 화이팅!